그래서 물놀이 이렇게 하고 놀아요.
네.
근데 저랑 다혜는 이제 수영복도 입었다. 우리 좀 물속에 들어가 볼래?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그날따라 파도가 너무 세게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다혜랑 저랑 거의 세형이랑 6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게 죽을 뻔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너무 과하잖아요.
제가 얘기를 할게요. 제가 얘기를 할게요.
너무 과합니다.
그러니까 저랑 지원 언니가 처음에 물에 빠졌어요.
네.
그게 그러니까 지원 언니가 너무 해맑게 물에서 놀고 있길래 제가 지원 언니랑 언니 이러고 놀고 있었는데 저희도 모르게 파도에 휩쓸려 들어간 거예요.
아.
맞아요.
어머.
근데 휩쓸려 간 줄 모르고 파도에서 굴렀어요, 계속.
굴렀죠.
근데 이게 네, 근데 파도에 들어가니까 파도에 한번 빠지니까 사람이 마음처럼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재밌는 줄 알고 웃으면서 계속 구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와, 이건 죽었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살려달라고 막 구원의 손길을 막 했는데 멤버들은 저희가 빠진 줄 모르고 그러니까 몰랐던 거예요.
어머.
근데 그거를 세형이가 보고 달려와서 살리겠다고 하다가 세형이도 빠진 거예요.
놀고 있는 줄 알고. 보고 따라왔죠.
네.
그래서 물속에서 앞구르기를 계속해서 감독님도 뛰어오고
그래서
맞아.
대표님도 뛰어오고 남자 스태프분들이 다 뛰어오셔서 저희를 살리셨어요.
매니저님 진짜.
네.
와.
진짜 남자분들이 몇 명이 저희한테 붙어서 막 몇 분 동안 씨름을 하고,
근데 그게 남자분들도 이길 수 없는 파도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진짜 파도가 반바람이었거든요.
물놀이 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자연재해가 진짜 우리 베리굿을 완전 집어삼킨 거네요.
반바람이었어요, 그때가. 네.
네.
엄청 울었죠.
이야.
그때 이제 멤버들이 더 돈독해지고 서로 부둥켜 안고
그래서
진짜 울었어요, 진짜.
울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진짜 울었어요?
네.
앨범이 꼭 잘 돼야 된다.
근데 진짜 웃긴 게 파도에 빠지고 울고 나서 그 마지막 불꽃놀이 씬을 찍었어요, 또.
맨 마지막에 저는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저희
맨 마지막에 나온 게.
네.
앨범명이 Free Travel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멤버들이랑 약간 여행을 갔다 온 것 같아요. 막 그런 일들도 있었지만 죽을 뻔한 고비도 있었지만 네, 진짜 여행을 다녀온 것 같아서 네, 정말 뜻깊은 뮤직비디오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진짜 뭔가 이렇게 좀 좋은 거, 뭐 슬픈 거 이런 것들을 같이 하다 보면 더 끈끈함이 생기고 그러는데 이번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이게 좀 대박이 날 조짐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조연인데요.
네. 네.
저희가 이번에는 진짜 좀 힘들어요. 어떻게 보면 아이돌이 잘 되긴 진짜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우리 진짜 제대로 잘 되자.
네.
마지막을 생각하고 대표님도 많이 힘드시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제주도에서 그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뮤직비디오 보니까 지금 좀 색다른 기분이네요.
네.
좀 이 자리가.
조현 씨 눈물이 글썽글썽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진짜 마지막 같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보자.
네. 네, 그런 마음이죠.
네, 마지막 같은 마음으로 최선 다해보자.
와, 아니.
왜냐면 진짜 죄송해요. 진짜 진짜 정말 마지막 같은 마음으로 저희가 준비를 한 앨범이거든요. 사실 저희가 2014년에 이렇게 데뷔를 해서 저도 미성년자 때부터 했는데 벌써 이제 나이가 또 20대 중반이 다 돼가고, 그래서 저희 멤버들이 항상 열심히 하는데 잘하는데 왜 이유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네. 데뷔를 해서. 그럼요. 네.
사실 좀 더 잘 되고 싶은데 그래서 네.
울지 마. <laughs> 아니, 조현 씨가
그래서 이번
이렇게
울어서.
네, 좀
좋은 날 울면
예.
안 울어요. 울지 않아요.
어떡해요.
네.
<laughs>
울지 않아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 아무튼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 분명히 그 파도는 대박 조짐이 약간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런 마음들이 모아서 이번 앨범이 정말 잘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래서 또 이렇게 많은 우리 기자님들께서 자리에 와주신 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고마울 것 같습니다.
많이 <laughs> 들으셔서 <laughs> 제가 좀 저희가 좀 죄송하기도 한데요.
네.
이번에 저희가 꼭 잘 돼서 대표님께 돈을 <laughs> 많이 벌게 해드리고 싶어요.
돈을 많이 벌어, 예. 대표님 돈을 많이 벌어드린답니다. 네. 근데 지금 제가 너무 가슴이 뭉클한 게 저희 직원분들이 뒤에 계신데 같이 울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 죄송한데 은퇴식이 아니거든요. 예. 은퇴식이 아니니까 여러분 좀 즐겁고, 예, 밝고 명랑한 분위기로 좀 부탁을 드리도록.
네. 웃을까요? 웃을까요? 우리
예,
네.
좋은 날이잖아요.
예.
네, 오늘 쇼케이스 날인데.
아, 네. 아니, 남들이 보면 너무 울어서 누가 보면 은퇴식인 줄 알겠어요. 근데 그만큼 또 앨범이 나왔으니까, 예, 즐거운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해보겠다는 파이팅 넘치게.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